오디오북 빨강머리 앤 초록지붕집 이야기.
그리고 지금 청량한 9월 아침에 앤과 다이애나는 에이번리에서 가장 행복한 두 소녀가 되어 자작나무 길을 경쾌하게 걷고 있었다.
내 생각에 오늘 길버트 블라이스가 학교에 올 것 같아.
다이애나가 말했다.
여름 동안 뉴 브런즈윅에 있는 사촌 집에 갔다가 지난 토요일에 집으로 돌아왔대. 길버트는 아주 아주 잘생겼어, 앤. 그리고 여자애들을 얼마나 놀려대는지 여자애들을 괴롭히는 게 취미야.
다이애나의 목소리는 괴롭힘을 당하는 것이 몹시 기대된다는 투였다.
길버트 블라이스?
앤이 말했다.
교문 담벼락에 줄리아 벨의 이름하고 같이 대문짝만하게 시선 집중이라고 적히네? 맞아.
다이애나가 머리칼을 휙 뒤로 보내며 말했다.
하지만 길버트는 줄리아 벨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게 분명해. 줄리아 얼굴에 주근깨를 세면서 구구단을 외웠다고 얘기하는 걸 들었거든. 아, 주근깨 얘기하지 마.
앤이 울상을 지으며 말했다.
나같이 주근깨가 많은 애는 그런 얘기 듣기 힘들어. 하지만 벽에 남자애랑 여자애 이름을 붙여놓고 시선 집중이라고 써놓는 건 바보 같은 짓인 것 같아. 내 이름을 남자애 이름이랑 나란히 적어놓기만 해봐. 물론
앤은 급하게 덧붙여 말했다.
그럴 사람은 없겠지만.
앤은 한숨을 내쉬었다. 자기 이름이 벽에 쓰이는 건 싫었지만 아무도 써줄 사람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니 한편으로 자존심이 상했기 때문이다.
말도 안 돼.
다이애나의 검은 눈과 윤기 있는 머리카락은 에이번리 남학생들의 가슴을 마구 흔들어 놓곤 했기 때문에 다이애나의 이름은 학교 담장에 6번이나 시선 집중 표시를 달고 쓰인 바가 있었다.
그냥 장난일 뿐이잖아. 그리고 네 이름이 담장에 쓰이지 않을 거라고 누가 그래? 찰리 슬론이 너한테 홀딱 반한 것 같던데? 그 애가 자기 엄마한테 학교에서 네가 제일 똑똑한 여자애라고 했대. 엄마한테. 똑똑한 게 예쁜 것보다 훨씬 낫지? 아니야.
뼛속까지 여자인 앤이 말했다.
난 똑똑한 것보다 예쁜 게 더 좋아. 그리고 난 찰리 슬론 싫어. 눈을 희번덕거리는 애는 참을 수가 없어. 누가 내 이름을 그의 이름하고 나란히 적어놓는다면 절대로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다이애나 베리. 하지만 우리 반에서 제일 공부를 잘한다는 소리는 듣기 좋아.
이제 너희 반에 길버트가 들어올 거야.
다이애나가 말했다.
전에는 걔가 항상 1등을 했어. 거의 14살인데 아직 4학년이거든. 4년 전 길버트의 아버지가 병에 걸려서 치료를 위해 엘버타로 가시는데 따라가야 했어. 거기에서 3년 있었고 여기 오기 전까지 거기에서는 학교에 다니지 못했대. 이제 1등을 유지하기가 조금 어려워질걸, 앤. 잘 됐네.
앤이 재빠르게 말했다.
겨우 9살, 10살인 애들 사이에서 1등을 하는 건 별로 대수롭지 않은 것 같았는데. 난 어제 비등점 철자를 일어나서 잘 발표했잖니? 그전에는 조시파이가 철자법 수업에서 1등이었는데 자기 책을 커닝하더라고. 필립스 선생님은 그걸 못 보셨지. 프리스 앤드루스 보느라 바빠서. 하지만 난 봤거든. 내가 차갑게 비웃는 표정으로 쓱 쳐다보니까 얼굴이 새빨개지더니 결국 틀리게 말하더라. 파인의 애들은 항상 커닝하더라.
다이애나가 분개하면서 말했다. 둘은 큰 길의 울타리를 넘어갔다.
어제는 거티파이가 시냇물에 내가 우유병 놓는 자리에 자기 걸 놓은 거 있지? 어쩜 그러니? 이제 나 걔랑 얘기도 안 해.
필립스 선생님이 프리시 앤드루스의 라틴어 공부를 듣느라 교실 뒤편에 있을 때 다이애나가 앤에게 속삭였다.
저기 통로 건너편에 앉은 애가 길버트 블라이스야, 앤. 한번 봐. 잘생겼는지 아닌지.
앤은 다이애나의 말을 따라 고개를 돌렸다. 마침 길버트 블라이스는 자기 앞에 앉은 루비 길리스의 길게 땋은 금발머리를 의자 등받이에 핀으로 고정시키느라 집중한 상태여서 편하게 관찰할 수가 있었다. 길버트는 키가 크고 갈색 곱슬머리와 장난기 많은 헤이즐색 눈을 하고 짓궂게 입술을 비죽이며 웃는 아이였다. 루비 길리스가 덧셈을 한 결과를 선생님에게 갖고 가려고 자리에서 일어섰을 때 머리카락이 뿌리까지 뽑힐 정도로 잡아당겨지자 작게 비명을 지르며 다시 자리에 주저앉았다. 모두의 시선이 집중되고 필립스 선생님이 엄한 눈으로 노려보자 루비는 울음을 터뜨렸다. 길버트는 재빨리 핀을 치워버렸고 태연한 얼굴로 역사책을 들여다보는 척하고 있었다. 소동이 잠잠해지자 길버트는 앤을 쳐다보며 익살스럽게 윙크를 했다.
그래, 잘생기긴 했네.
앤이 다이애나에게 말했다.
하지만 너무 뻔뻔한 것 같아. 처음 보는 여자애한테 윙크를 하다니 좋은 매너가 아니야.
하지만 그건 시작에 불과했다. 오후에는 더 큰 일이 벌어진 것이다.